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미국에 걸려들어 자국 기업 가계 붕괴시키는 무능한 윤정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미국이라는 나라는 계속해서 우리가 미국의 연준이 금리를 급격하게 인상을 시키면서 세계 경제의 인플레이션, 경기 침체를 지금 조장하고 있죠. 그래서 이 세계 경제를 위기로 몰고 가면서 미국은 Made in America 해서 미국에서 제조하겠다. 그래서 해외로 나간 미국 기업들을 미국으로 불러들이고 또 세계 기업들을 미국에 투자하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는 계속해서 세계 부자들을 미국으로 끌어당기고 세계 유학생, 유학생 부모들에게 투자 이민 제도를 통해서 상속세, 증여세가 167억 이하로는 없으니까 이런 이점을 이용해 가지고 계속 세계 부자들, 세계 기술자들을 끌어들이고 기업들을 끌어들이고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세계 이간질을 시키면서 전쟁을 유발시켜 가지고 뒤에서는 무기를 판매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 중국 공산당의 이 악행에 대해서 제가 비판을 참 많이 했어요. 북한 공산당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했는데, 지금 이 미국의 약탈 자본주의, 그리고 경제적 침략이 너무나 잔인하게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이 그 연준이라는 곳, 여기 사기업은행연합회죠. 유대자본이 장악을 했는데 이들이 정치하고 결부되면서 트럼프 때 물가가 이미 인상이 돼서 2%대를 치고 나가고 있는데 손을 쓰지 않았어요. 3, 4%대가 되니까, 물가 상승률이 3, 4%가 되니까 그때는 평균적으로 이제 대처하겠다. 결국에는 7.6% 정도 돼서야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뒷북을 치는 거죠, 뒷북을. 그래서 이게 정치적인 아주 쇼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세계의 경제에 먹구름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연초에 0.25였던 이러한 금리를 지금 4%대까지 올려가지고 급격하게 올려서 많은 세계의 기업과 가계가 붕괴되고 있는 이러한 문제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면 안 된다. 제가 6, 7개월 전부터 계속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은 결국에는 기업과 가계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미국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과 가계가 막 무너져 나가고 있는데도 그냥 금리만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실상 한국은행 총재 그 이창용이는 그게 한국 사람인지 미국 사람인지 분간이 안 됩니다. 미국 중앙은행의 지점장인지 한국 국민들과 한국 기업을 생각하는 한국은행 총재인지 분간이 안 돼요. 그 사람이 사실상 어떤 압력을 받고 있나, 뭐 이런 부분들 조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대한민국 기업과 가계를 의도적으로 무너뜨리는데 왜 이것을 윤정부나 이 경제 라인들이 아주 무능하게 대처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엄청난 경제 참사가 지금 오고 있는 것이죠. 심각한 문제고 미국에 완전히 걸려 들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양털깎기를 하는 거죠. 양털깎기. 금리를 낮춰가지고 세계의 달러를 쫙 푼 다음에 그리고 부채 주도 성장을 이뤄나가는 거죠. 그 금리를 급격하게 올려가지고 전 세계에 또 양털을 걷어들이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간파하고 말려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쟁 위기를 만드니까 꼼짝없이 말려 들어가고 있는데 사실상 북한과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는 강경하게 하면서 대화 채널을 열어두고 그리고 우리 스스로 핵 개발을 하지 않으면은 계속 북한, 중국, 일본, 러시아, 미국에 살점을 내어주는 대한민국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의 미래가 심히 걱정이 됩니다.